Go go go!
오른쪽 네 컵 있어요.
야, 3m. 오케이. 나이스 버디.
와, 정말 환상적인 버디예요.
쳐보세요.
긴장 푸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잘 쳤네.
좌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됐다. 들어왔다. 아, 까비. 오케이.
나이스 파.
짧다. 그래도 올라왔어.
구역이에요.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구역이라 위험할 수 있어요.
아니야, 딱 좋아. 들어갔다.
와. 몇 미터 퍼팅이야? 와.
아, 겁나
좌측 5컵이었어.
아니, 근데 겁나 셌는데.
파5홀입니다.
야, 이렇게 붕 떨어진다. 넘어간다. 이 정도면 나는 맞출 수 있겠는데?
그래도 어차피 쓰리.
어차피
치신 홀은 297m 거리의 파4홀입니다.
오케이. 약간 안쪽. 어우. 와, 많이 크다. 오케이.
나비얼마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들어갔다. 아, 까비.
계속.
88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들어갔다. 야!
와.
와, 이게.
야. Concede birdie. 야.
야, 이렇게 깔라게.
홀은 330m 거리의
근데 드라이버 백스핀이.
Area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박수랑 5m 안짝? 아니구나. 했어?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 아, 으, 아, 약했어.
너무 약해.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나비열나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왼쪽으로 꺾인
낮게 깔아서. 오, 맞다. 오.
아, 근데 약간
맞았다. 약간 힘만.
모두 홀이라 조심하세요.
열렸다. 약간 찍자시다. 맞지? 약간
나와라. 나와라. 오케이.
약간 찍은 느낌. 센가요?
3컵 이상은 안 돼요.
오케이.
홀 좌측 끝부분 봤어요.
이번 홀은
오케이.
기분 좋지.
치킨 버디야?
끝내주지.
이걸 쳐볼까?
좁다.
나비열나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좌측 dogleg 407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왼쪽으로 좀 오른쪽.
오! 약간 fade. 핫!
아, 오케이, 좋다.
오케이.
충분히 알았어.
그렇지, nice 버디.
골프님 수행할
오!
똑바로 봤습니다.
세다. 아, 00인데. 오, 뭐야? 오, nice. 소행이가 먹어. 일단 6언더를 치는데.
홀입니다.
이번 홀이 짧아.
조금 짧아, 많이 짧아.
화장실 갔다.
오.
나이스 버디.
와.
두 마리 남았어.
두 개를, 8개를 했어, 버디를.
나비열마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너무 커요.
오케이, 괜찮아.
잘
나보다 3m 잘
아.
와,
더 봤어야 했는데.
와.
아니면 짧게 쳐도.
덜 봤어야 돼.
로딩 중입니다.
오늘 샤브 먹으러 올래요? 신선함이 가득한 이곳으로 초대합니다.
쏠려야 돼.
맞고 튕?
호텔식 샤브 뷔페 샤브올.
세?
아니야. 그냥 이 박수 괜찮아. 이렇게 치면
와.
오케이. 좌측 가면 비상이야 진짜. 언덕이 높은 데에서 웨지를 해야 돼. 오케이.
아. 아,
오! 멀리건? 아, 뭐 컨.
아니, 어디?
백스윙 들어올리는데 중심 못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이 어째 스윙 플레이트 왜 움직였지?
아, 벙커? 이거 안 지켜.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이건 또 약하다.
와, 진짜 미치겠네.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마무리할 수 있어.
아, 근데 아, 반컵이다.
똑바로는 아닌데.
아까보다 나.
나비열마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오늘 샤브 먹으러 올래요? 신선함이 가득한 이곳으로 초대합니다.
들어갔다.
아,
호텔식 샤브.
아, 대박이다. 첫 버디, 오너에스, 나비,
치고 이때 4개 놓쳐가지고 이때 뭐야. 아, 진짜 나 독수리 될 것 같은데? <laughs> 저기서 독수리 되는 거 아니야?
대표님 한턱 쏴.